옳은 길은 한 번도 편한 적이 없었다. 사마천은 죽음을 이용하는 방향과 방법에 대한 진지한 고뇌가 있어야 삶의 질을 담보할 수 있다고 말한다. 어쩌면 수많은 생각들이 제대로 길을 찾아 우리의 삶 속에 고스란히 녹아들지도 모른다. 시대는 바뀌었어도 삶의 본질은 예나 지금이나 같기 때문이다. 사기 전체를 관통하는 인간의 본질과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고뇌는 우리의 사유를 한 차원 끌어올린다. 자신을 반성하고 세상과 인간의 본질을 통찰하게 함으로써 착한 사람, 착한 세상으로 우리를 이끈다. 서늘한 이성과 따뜻한 감성을 겸비한 인간으로 진화하고 거듭날 수 있게 매 순간 우리를 자극한다. 생각의 길이 달라지면 내가 달라지고, 내가 달라지면 인간관계의 길이 달라진다. 인간관계의 길이 달라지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나아가 인생의 길이 달라질 수 있다. 지난 30여 년 동안 사마천과 사기, 그리고 중국을 연구하고 리더의 망치, 리더의 역사 공부, 사마천 다이어리북 366 등을 저술한 당대 최고의 사기 전문가 김영수 교수의 사기에 담긴 다양한 인간의 모습, 그 속에서 찾은 인간의 길. 인생에서 최선의 선택을 해야 할 때, 그 훌륭한 지침과 지혜를 제시하는 책, 나를 바로 세우는 사마천의 문장들, 창해 출판사의 인간의 길이었습니다.